<clears throat> 어, 안녕하세요. 한정부부입니다. 어, 그, 지금 뭐 비트코인이 이제 삼십육 케이까지 올라오면서 그 저번 시간에 이제 했던 평단 내리기 이제 뭐 이 탄, 어, 이정 어찌 보면. 그래서 이제 원금 시드를 최대한 복구해보자 요거를 지금 해보고 있는데, 하, 지금 현재 뭐 이티씨 결과적으로만 말씀드리면 이티씨 같은 경우에는 어, 이클 같은 경우에는 칠만 팔천 원까지 내렸어요. 내리고, 어, 얘가 지금 그, 그 코인 개수는 어, 지금 조금 늘었죠. 보유량은 늘었는데 아무래도 얘가 지금 평단가 내려갔지만 아마 지금 금액이 떨어졌을 거예요. 이게 예, 요게 지금 떨어지니까 당연히 요 금액이 지금 떨어진 거고, 쉽게 말을 해서 이게 아까는 백만 원이었을 텐데, 네, 그런 내용인 거고, 지금 보면은 어 이제 요거는 이제 그런 식으로 했고, 그래서 지금 우선은 얘는 평단을 내렸, 내렸으니까 사실 이제 이티씨는 제가 봤을 때 어 비트가 예를 들어서 오늘 흐른다, 아니면은 흐르면은 어, 사실은 얘를 손절해도 돼요. 손절하고 내려가도 되는데 그냥 아까우니까 냅두는 거고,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손절을 예전에 크게 한번 해봤는데 손절보다는 어지간하면 그냥 약익절이나 아니면 최소한의 손절로 빠지는 게 좋으니까 이제 그렇게 됐고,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스팀도 어 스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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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스팀은 아 마로 마로 마로를 작업했으니까 마로가 삼백삼십오, 지금 이게 삼백팔십 원이잖아요. 백삼십만 원. 그 다음에 코인 개수는 지금 사천구백삼십팔 개인데 이거는 지금 칠천이백 개인데 이건 금액이 지금 늘어, 늘어있긴 한데 삼백삼십오 원까지 줄여놨거든요. 퍼센테이지는 십 퍼센트로 줄여놓긴 했는데 이거는 지금 제가 어 사실은 이 금액이 줄여놨을 때 사진도 있을 거예요. 아 근데 이게 제가 전화를 받느라 잘못, 예, 금액을 좀 이게 살짝 물린 감도 있는데 우선은 차트상 버텨볼만 해가지고 어, 캔들의 힘이 아직 안 죽어서 제가 지금 버티고는 있는데, 지금 보면은 원래 이때가 제가 이제 칠십만 원이 안 들어갔을 때거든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칠십만 원이 안 들어갔을 때니까, 아, 그렇지. 이제 칠십만 원이 여기서 들어가서 이제 삼백삼십오까지 깎인 거네요. 예, 깎이고 퍼센테이지는 거의 차이 없고 마이너스 금액이라. 하지만 이제 평단이 마로 같은 경우에는 뭐 악재도 많지만 여기서 이제 비트가 한 번 더 내리 꽂는다고 하면 사실상 이 금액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평단 내리기가 계속 가능하고 이제 그런 게 가능하잖아요. 이제 마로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보시면은 요때 제가 팔아먹었어야 되는데 못 팔아, 못 팔긴 했는데, 어 얘는 이 박스권 안에서 그 오늘 비트가 흐르지 않으면 횡단을 하다가 어 횡단하다가 한 번 더 슈팅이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예상에는 여기 삼백이십 원대까지는 어 충분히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은 해봅니다. 삼백이십 원, 삼백, 삼백십칠 원, 삼백이십 원. 지금 여기 삼백십 원에 매도, 그 매도벽이 걸려있긴 한데, 저거는 뭐, 그 뭐야, 계속 뚫릴 거라. 어, 아무튼 그냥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, 전 그래서 삼백이십 원에 매도를 그냥 걸어놨어요. 더 오르든 말든. 그 이제 욕심을 내면 안 돼서 지금 제가 하는 거는 이게 지금 보시면은 어, 자, 처음에 음, 처음에 아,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게, 이게 금액이 크면은 이게 약간 심리적으로 좀 그 차트상 이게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. 중간중간. 근데 그때 못 버틸 수가 있어요. 자기가, 그러니까 차트가 백 퍼센트 확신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쓰는 방법은 좀 적, 적은 시드로 아니면 어느 정도 물려 있는데 그 평단가를 조금씩 낮추고 싶으신 분들, 그러니까 차트가 예를 들어서 정말 이건 오를 수밖에 없는 차트가 있어요. 아니면 이런, 이런 장세에 지금같이 뭐 예를 들어서 <clears throat> 지금같이 음, 어, 예를 들어서 지금같이 뭐 얘가 지금 거의 뭐 여기 지금 뭐 허리도 안 되잖아요. 허리도 안 되는, 뭐 바닥보단 높지만 허, 허리도 안 되는 구간에 위치해 있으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평단이나 물타기 한 번으로는 가능은 한 거고 슈팅 한 번에 빠져나올 수 있는 구간을 만든 거니까, 제가 처음에는 한 오백 원, 육백 원대 물렸거든요. 한 요쯤에. 한 요쯤 되겠다. 예.
예, 한 요쯤에 물려 있었을 거야. 요쯤에 한 육백 원, 오백 원 요 사이. 그러니까 아무튼 그 참고하시면 되고, 여기서 보시면은 오늘, 오늘 날짜만 보면 기존에는 어차피 방식이 똑같으니까 오늘 날짜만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예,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어, 제가 잠깐만 어제부터 했나? 아, 유월 십일. 음. 그 이백팔십사 원에 사서 이백팔십사 원에 사서 칠십만 원 사서 이백구십오 원에 팔았어요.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사육사에서 그냥 이삼칠이 그 끝자리는 뺄게요. 그러면 구십이 개 코인을 남겨 먹으면서 금액도 천 원 남겨 먹고, 평단가가 아까 보신 대로 어, 마루 어디 갔어? 평단가가 이제 한 요렇게 내려간 거예요. 삼백팔십에서 사십 정도. 사십. 이게 지금 사십을 내렸는데 사실상 제 원금 손실이나 이런 거는 없는 거죠. 대신 이거는 자기가 차트, 그러니까 어느 정도 차트를 보시고 이게 이제 그 오르는 상승 구간인 거를 좀 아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 내가 물린 코인이 요때쯤이면 올라가겠구나 했을 때 그 금액을 한번 넣으셔서 최대, 그러니까 최소한 욕심 안 내고 뭐 머리에서 팔고 막 이렇게 파시는 게 아니라 그냥, 그냥 조금 코인, 코인을 좀 개수를 조금 세이브 시키고 평단을 낮춘다, 그런 느낌으로 접근하셔야 돼요. 그런 느낌으로. 그런 느낌으로 저는 처음에 팔백 원대 물렸었네요. 뭐 팔백 원, 칠백 원 뭐 이런 때. 그, 그러니까 아무튼 네, 지금 우선은 어, 여기까지 해가지고 마로 이제 간단하게 해가지고 평단 내리면서 하는 거를 보여드렸는데, 마지막에 제가 전화 받느라 요게 좀, 요게 살짝 좀 아시, 아쉽더라고요. 삼백칠 원에 제가 한 번 더 들어갔어요. 이게 원래는 안 들어가고 다시 기다렸다가 이 빠지는 거를 기다렸다가 들어가도 충분했는데, 요런 실수만 안 하시면은 예, 탈출이나 익절로 충분히 나오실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어, 이클도 이제 그러니까 슬슬 이제 그 빠지 하나둘씩 빠지는 거 보여드릴 거니, 거니까 빠지면 좋잖아요. 이절로 얼마 안 되, 안 되더라도. 그러니까 하, 다들 잘 빠져나오시길 바라고, 그리고 비트코인이, 비트코인 요거 항상 차트 계속 보시면서 김프랑 그 꼭 확인 잘 하셔가지고 어, 뒤통수 안 당하시게 어, 잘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